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엄지의 제왕 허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대부분의 현대인들이 만성 저체온증을 겪고 있다는데 확인을 위해 제작진의 체온을 측정해보기로 했다. 측정 결과 대다수가 정상 체온 삼십육 점 오 도에 미치지 못하는 저체온이 확인됐다.
아, 우리의 체온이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.
생활 습관이 가장 더 저체온증과 냉증을 일으키는 원인을 만들고 있습니다. 체온만 올라가도 면역이 올라가면서 암, 고혈압, 당뇨, 현대인들의 건강 고민을 상당 부분 해결할 수 있습니다.
엄지의 제왕 네 분의 시청자가요, 체온 프로젝트에 함께 하셨습니다.
체온이 올라가면서 이거는 안 겪어본 사람 몰라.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
땀이 많이 났었는데 많이 줄었고요.
각종 난치병과 자가 면역성 질환들이 생기는 이유도 이 체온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
그 현대의학의 아버지죠. 그 히포크라테스가 사실 이제 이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.
예.
그 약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수술로 치료를 하고, 수술로 치료할 수 없는 병은 열로 치료하고, 열로 치료할 수 없는 병은 치료가 쉽지 않다.
예. 아. 아. 먼저 최선 참가자, 건강에도 어떤 변화가 왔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까?
네, 저는 생활함에 있어서 스스로도 에너지가 넘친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.
옳지.
네, 저는 전반적으로 몸이 찬데요.
예.
특히 손과 발이 굉장히 차요.
아.
네, 그리고 날씨가 추워지면은 많은 증상들이 발현이 되는데요. 전보다 면역력도 상승한 것 같아서 월경통도 옛날에는 되게 심했었는데 지금 많이 잦아들었고, 또 자면서도 불면증이 심해서 자- 자다 뒤척뒤척 거리는 것도 있었는데 자는 것도 훨씬 호전이 되었고요.
어깨 결림은 어느 정도였던가요?
이제 제가 이렇게 밤에 잠이 안 오면 이렇게 이제 베개를 놓고 이렇게 딱 하는 그 요가 동작이 있어요.
네.
그러면 여기에다 어깨에다 놓고 했을 때는 이렇게 팔을 올려줘야 돼요.
예.
이렇게 올려줘야 되는데 이 팔을 못 가져와서 이걸 못 들어 올리는 거예요. 근데 이 팔을 이렇게 왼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이제 올 정도로.
아, 그 정도였어요?
예, 예.
자신의 팔을 자기가 잡을 정도.
예, 예. 왼손으로 잡아서 앞으로 가지고 올 정도로 어깨 결림이 왔는데 그것이 삼 일 만에 없어지더라고요.
호호. 어, 앉아 계시는 네 분 가운데서 김주현 참가자님은 일단 몸이 굉장히 안 좋으시지 않습니까? 그 현재 지금 어느 정도의 몸을 느끼십니까?
상당히 많이 좋아졌죠. 상당히, 예, 몸이 많이 좋아졌어요.
상당히 많이 좋아졌다.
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 수술도 못한다. 그냥 집에 가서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가고 싶은데 다 댕기면서 즐겨라.
예.
의사가 그렇게 진단을 내렸거든요. 그래서 제가요, 걸어가면은 오 분 아니라 다섯 걸음도 못 걸어가요. 주저앉아가지고 한참 쉬었다 또 일어나서 또 몇 발 걸어가도 또 하고, 제일 괴로웠던 게 칠 일에서 한 오 일 정도는 변을 못 봐요.
예.
화장실 가서 한 시간을 씨름을 해야 돼.
음.
이게 칠 일 정도 되니까 변이 말라가지고요.
예.
완전히 돌덩어리 같이 되는 거예요.
어,
그 무슨 짓은 안 했겠어요.
어,
그렇게 힘들었던 게 체온이 올라가면서 느낀 게 뭐냐 그러면 점점 이게 기운이 좀 살아나면서 잠도 잘 오고, 그 다음에 변비는 어디로 갔는지 사라지고,
예. 아. 아. 그러면 화장실은
화장실은 뭐 하루에 매일 가죠.
매일?
매일 가서 변을 너무너무 쉽게 보니까 이건 안 겪어본 사람 몰라. 너무너무 하늘 올라가고 싶은 거야. 그냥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
이게 어려운데요.
어,
아, 내가 병을 낫는 길은 체온을 높이는 것밖에 없다.
아하.
그걸 내 스스로 깨달은 거예요.
예.
그래서 지금은 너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왜 배가 중요하냐면은 한의학에서는 단전이다. 인체의 중심이잖아요. 모든 기, 전기신이라든가 모든 에너지를 만드는 것이고 면역 기능에 중요한 기능이 다 들어있습니다.
네.
간, 신장, 방광, 자궁, 대장. 요 에너지가 잘 생성이 되어야 인체는 기본 대사가 이루어지고 이 에너지, 즉 열을 통해서 전신으로 퍼져나가서 심장폐에서 이 차, 삼 차 산소를 받아들이고 심장에 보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단전이 생명의 시초예요.
음.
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탯줄도 여기에 있듯이 배가 따뜻하게 되면 병이 없습니다.
자, 우리 저 최선 참가자께서는 혹시 배를 따뜻하게 하는 이 찜질팩 해보셨습니까?
아, 네. 저는 학생이다 보니까 밖에서 활동하는 게 많긴 하는데요. 집에 들어오면 옷을 갈아입으면서 자연스럽게 찜질팩을 배에다 갖다 대요. 마치 제 살인 양.
아.
<laughs> 그래서 하루에 적어도 두 시간 이상은 꼭 했던 것 같고요.
어.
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다른 증상들이 있었는데요. 잠을 못 자기도 하고 또 피부 증상 같은 것도 전조 증상이 있거든요. 제가 너무 피곤하거나 하면 아, 감기가 올 것 같다, 아토피가 올라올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이럴 때 찜질팩을 배에다가 하고 그렇게 땀을 싹 내고 나면은 그 다음 날에 바로 호전되는 그런 느낌을 자주 느꼈습니다.
음.
그럼 프로젝트 참가자분들은요, 이 팩을 하루에 몇 시간씩 하셨는지 궁금하네요.
아니, 거의 그냥 자주 하다시피 하거든요.
네.
예, 근데 몇 시간을 꼭 하는- 한다기보다는 수시로, 예, 생각날 때마다 찜질을 하고 또 잘 때도 잠이 안 오면은 그걸 대고 자면 잠이 잘 와요.
수시로. 어.
네.
김지연 씨도?
네, 저도 그래서 찜질팩을 그냥 같이 살아요. 뭐 음식 할, 조리할 때도 배에다가 두르고, 그 다음에 다른 뭐 빨래 같은 거 이런 거 만질 때도 덩어리 다 대고, 그냥 하루 종일 같이 살아요.
음.
나가지 않는 이상에는.
음.
이제 나갈 일 있으면 나갔다 오면은 굉장히 피곤해요.
음.
피곤하면 바로 들어오자말자 전자레인지 데워서 배에다 하잖아요. 그래서 좀 들어놓 있으면 한 1시간, 두 시간이면 회복이 돼요.
아.
참 신기할 정도로. 이게 빨리 회복이 돼요.
하, 놀라운 거네.
그래서 너 뭐 언제 피곤했더냐 싶을 정도로 이 회복이 되게 빨라요.
예. 예.
그래서 아, 이 뜨거운 이게 배에 대한 찜질이 정말 이렇게 좋다.
호호.
아, 나는 희망이 있구나. 이런 거를 요새 많이 느끼고 살아요.
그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.
건강의 비결을 우리가 더욱더 건강하고 오래 살기 위해서 온열이 필요하고 그중에 핵심적인 요소가 뜸이 큰 치료입니다. 한방에서는 뜸 자체를 침과 뜸과 약을 필수 치료로 여기고, 특히 뜸은 체열을 상승시켜서 면역을 올리고 순환장애를 없애는데 최고이기 때문에 삼천 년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.
예.
그 뭐 우리 한의에서 했던 침과 뜸 요법이 좋다는 건 많이 들었거든요.
예. 네.
구체적으로 왜 그렇게 좋은 건가요?
예. 첫 번째는 찬 기운 냉기를 몰아내는 데는 뜸 이상 없습니다. 두 번째는 기혈순환이 되기 때문에 통증이라든가 이런 걸 거의 없어집니다. 환부에 놓게 되면은 그다음 뭉쳐있는 노폐물이라든가 이런 걸 분해하고 병을 차단을 합니다. 온열요법이기 때문에 면역력이 아시다시피 일 도 모르면 다섯 배 엄청나게 오를 수밖에 없고 전체적인 기혈의 흐름이 좋아지기 때문에 뜸의 좋은 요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요즘은 이제 도자기로, 도자기에 어떤 원적외선이 나오고 열하고 결합하게 되면 도자기에서 원적외선이 생육파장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도자기 뜸이 요즘은 많이 유행하고 있고요. 찜질기도 요번에 쓴 분들이 이제 도자기를 썼기 때문에 훨씬 좀 많이 좋아진 경우도 있습니다.
건강과 체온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정보를 알아봤습니다. 손정원 원장님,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. 그 오늘 이제 주제가 체온인데요. 건강은 질병의 경계는 사실은 어렵지가 않습니다. 저체온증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평소에 신경을 쓰시게 되면은 더 건강하게 사실 수가 있고, 질병이 있는 분들도 회복될 수가 있고, 암 같은 말기적인 암이라도 우리가 공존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잘 기억하셨다가 실천하시기 바랍니다.
음. 네, 오늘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